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위대하신 구세주께 걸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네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아멘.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 기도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만국 그런 있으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일 어디 있을까? 아멘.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엎드려. 우리 이 시간에 눈을 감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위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용필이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사 그가 아버지 극적으로 구원받은 것처럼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면 아니 되옵나이다. 우리 마음 하나도, 우리의 생각 하나도, 우리의 언어 하나도 바꾸지 못하는 그런 아버지여, 아버지 저급한 인간이요 잿덩어리인 인간에 불과합니다. 주여, 신령과 진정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진리의 성령님께서 이곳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애하신 구세주여, 인애하신 예수시여, 인애하신 성령님이시여, 인애하신 아버지시여, 이곳에 아버지의 영을 보내주시옵소서. 진리의 영으로 충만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현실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신 인애하신 구세주만 바라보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우리의 모든 언행이 성령 안에서 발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닮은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을 아버지 따라가는 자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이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아버지 영광 돌리며 감사와 찬양되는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이곳에 부어주셔서 성령의 은총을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임재하심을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야만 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을 주장하셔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셔야만 합니다. 성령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말씀의 믿음을 주시옵시고 실천할 수 있는 믿음, 믿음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기도와 찬양과 예배 주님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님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홀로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고 이 찬양이 하늘에 주여 상달되기를 원합니다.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모든 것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셨고 모든 만복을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생명을 유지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복이 우리를 통해서 타인에게로 흘러갈 수 있도록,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나의 아버지시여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찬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좋으신 아버지, 인리하신 구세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 찬양 드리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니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주 이름 찬양해, 주 이름 찬양해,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입니다. 신약의 마태, 마가, 누가 세 번째 있습니다. 누가복음 6장.
주여, 주여, 할렐루야. 누가복음 6장 11절 찾으셨나요? 11절. 누가복음 6장 11절. 다 같이 성경 읽겠습니다. 성경 찾으시고 누가복음 6장 11절 11절부터 우리 47절까지. 어? 아니요. 미안합니다. 잘못 말씀드렸어요. 아, 잘못 봤네요. <laughs> 잘못 봤어. 성경책. 네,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5장입니다. 5장, 5장. 한 장 앞에. 왜 이러지? 주여, 눈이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누가복음. 죄송합니다. 내가 제대로 <laughs> 말씀드렸는데 아까 눈이 잘못됐나 봐요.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6장, 죄송합니다. 6장 맞아요. 6장 35절. 죄송합니다. 35절. 5장 35절. 35절부터 마지막까지 천천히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할렐루야. 예, 여기까지. 네, 참으로 쉬우면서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온전히 예수님과 하나로 묶지 아니하면 이 말씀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힘든 말씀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게 돈을 끌어온 사람이 있어요. 돈을 끌어온 사람은 돈을 갚을 능력이 대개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주님은 그걸 이야기하십니다. 너에게 돈을 끌어온 사람은 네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 저 사람은 돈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한테 돈을 끌어오는 거야. 그랬을 때 너는 어떻게 할 것이냐? 예수님이 네가 줄 수 있는 만큼 어떻게 하라고요? 꾸어주어라 그러는데, 여기 꾸어주라는 말은 성경의 내용을 잘 읽어보면 다시 받으라는 거예요? 받지 말라는 거예요? 받지 말라는 거예요. 말이 꾸어주는 건데 이자도 받지 말고 어떻게 해요? 돌려받지 말으라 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거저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살면서 떼인 돈이 있습니까? 거저 준 줄로 압니다. <laughs> 그랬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주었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 어떤 축복이 내게 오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이 마음을 품어야 그 축복이 들어옵니다. 주님은 내 마음을 아실까요? 모를까요? 아시죠? 5년 전에 구워준 돈, 10년 전에 구워준 돈 못 받아갖고 잠 못 자면 누구만 괴로워? 나만 <laughs> 괴롭다. 그거 털어내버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가난한 자 줘버렸다고 생각해야 내가 마귀에게서 자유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에게 내 영혼의 건강, 내 영혼의 자유, 내 신앙의 자유, 내가 마귀의 쇠사슬에 바늘, 그 낚싯바늘에 깨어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주님은 우리를 풀어주기를 원하세요. 풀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이것이 자유예요. 이것이 프리덤이에요. 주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를 원하십니다.
자, 이 너희가 이렇게 꾸어줬을 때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딸이 자녀가 되리니 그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할렐루야. 나를 사기쳐 먹은 사람한테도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인자하시대요. 이해되신가요? 너무 어려운 부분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하늘에서 비가 와요, 안 와요? 비를 내려주시. 밥을 줘요, 안 줘요? 주셔요. 공기를 줘요, 안 줘요? 주셔요. 물도 주셔서 생명을 유지케 합니다. 이것을 일반 은총이라고 그럽니다. 지구에 사는 사람들은 일반 하나님이 주시는 일반 은총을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어때요? 일반 은총 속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준 상은 지극히 클 것이다 그래요. 지극히 클 것이다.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지극히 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인간이 어때요? 이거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그릇으로는 담을 수 없는 상이에요. 어마어마한 상이에요. 그 지극히 큰 상이 뭐냐? 여기 오늘 이야기. 너는 내 아들, 딸이 될 거야. 와, 할렐루야. 예수님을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믿고 이 말씀대로 내가 행하면 뭐가 돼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거야. 맞죠? 오늘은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 너희가 내 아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이 될 거야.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딸은 하나님 아버지 것은 다 누구 거예요? 내 것이 될 거야. 할렐루야. <laughs> 이게 하나님 아버지 아들, 딸의 받을 상이에요. 상이요. 상이요. 이 상은 지극히 큰 상이니라. 그래, 예수님이. 지극히 큰 상이니라. 다 같이 해봐요. 시작.
지극히 큰 상이니라.
할렐루야. 이 상을 누구만 줄 수 있어요? 마귀가 줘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줄 수 있는 상이에요. 믿으십니까?
이 말씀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 앉아서 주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의 헌물과 예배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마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근데 누가 기뻐하시냐면 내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 그분이 너는 지옥으로 가지 말고 내 집으로 오너라. 최금진 권사야, 너는 내 딸이야. 넌 어디로 오너라? 어디로요? 어디로 가? 어느 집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집은 두 개가 있어요. 지옥도 있고요, 천국도 있어요. 어디로 가시?